창으로 교체해드렸어요. 그리고 더 넓은 공간을 위해 베란다 확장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천장 몰딩을 제거하고 더 넓고 길어 보이도록 무몰딩 인테리어 진행했습니다. 벽과 색상을 통일한 문을 통해 공간이 훨씬 깔끔해 보입니다. 깨끗하고 넓어 보이도록 화이트로 꾸미고 냉장고 자리를 비워두고 장을 제작했습니다. 주방 인테리어 포인트로 체크무늬 타일을 붙여서 감각적이고 위생적으로 사용됩니다. 식탁을 둘 공간 위에는 조명을 달아서 감성을 가득 담아 마무리했습니다. 아이보리 타일을 붙여서 화사하고 밝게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수전은 매립하고 음각으로 젠다이를 제작해서 이후 관리하기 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거울 수납장 밑에 조명을 설치해서 포인트를 주고 세면대 쪽에 다른 재질의 타일을 설치해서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벽 한쪽을 붙박이장과 부인분이 사용하시기 좋은 화장대를 만들었습니다. 화장대에 조명을 달아 포인트 효과와 메이크업 하실 때 얼굴이 더 잘 보일 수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상큼한 노란빛의 타일과 화이트의 조합으로 꾸며 귀엽게 만들었습니다. 동그란 거울에 노란빛이 나는 조명을 달아 상큼한 인테리어입니다. 아이방으로 사용하게 될 작은 방은 내력벽 부분은 내버려두고 깔끔하게 도장해드렸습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색상으로 커튼 색상으로 설치했어요. 작게 존재하던 창고 공간을 더 넓은 공간을 위해 문을 없애드렸습니다. 나중에 커튼을 달아 사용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의 공간은 어떠셨나요? 화이트와 우드 색상이 들어가는 웜톤의 따뜻하고 깔끔하게 완성한 공간입니다. 경기 여주 교동 강남 아파트입니다.